이게 시흥 은계지구 에이 투 블럭 임대아파트입니다. 이십오 제곱미터 열두 평형, 이게 실평수가 칠, 칠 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. 화장실. 음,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. 깔끔하고. 그 다음에 신발장. 이 신발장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이 거울처럼 사용을 하면서 그 양쪽으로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우선 이쪽 열고 거울을 열 수 있게끔. 아, 신발 되게 많이 들어가네 이거. 뭐 혼자 사는 고-, 공간에서 이렇게 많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. 자, 여긴 뭐 넣는 거지? 우산 보지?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이고요. 음, 그렇게 넓진 않아요. 개인적으로 이 인덕션 뭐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는 주방 겸 거실. 근데 저게 뭐지? 아, 그냥 콘센트네. 여기가 이제 방이고요. 방. 베란다. 베란다 좌측. 베란다 좌측 이거는 이제 내릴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이게 뭐 그렇게 엄청 튼튼한 것 같진 않네. 너무 무거운 거 올리면 부러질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주변 경관 괜찮습니다. 저기 맞은편에 한양 수자인 있고요. 저기는 뭐 학교 운동장 같고, 출퇴근은 저쪽에 보이는 저기 도로가 하나가 있는데 저 앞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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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출퇴근하기엔 가까워서 어 저기가 이제 뭐 안산 가는 방향인데 좋습니다. 안산 시흥 가는 방향. 아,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아무리 찾아봐도 이게 은계 아파트 그 뭐냐 영상 같은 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 궁금하실까봐. <laughs>